한덕수 총리는 해야 할 일을 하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은 하지 마십시오. 한덕수 총리가 당장 해야 할 마은혁 재판관 임명은 미루고 하지 말아야 할 상법 개정안 거부권 행사는 하려고 합니다. 국민의 바람과 거꾸로 가는 청개구리 총리가 나라를 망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마은혁 재판관 미임명이 위헌이라고 만장일치 결정을 내린 지 오늘로 34일째, 한덕수 총리가 권한대행에 복귀한 지도 벌써 9일째입니다. 그러나 한덕수 총리는 마은혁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헌정질서를 송두리째 무너뜨릴 심산이거나 경제가 더 망하길 바라거나 내란 공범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반면에 하지 말라는 거부권 행사는 또 하려고 합니다. 오늘 또 상법 개정안 거부권 행사 가능성이 흘러나옵니다. 이번에 또 거부권을 쓰면 7번째입니다. 최상목 권한 전 대행과 경쟁하는 겁니까? 권한대행으로서 매우 모순된 행보를 일관하고 있습니다. 하지 말아야 될 일은 하고 해야 할 일은 하지 않는 총리 때문에 대한민국의 위기가 증폭되고 있습니다. 역대 최악의 총리로 기록될 각오가 아니라면 해야 할 일은 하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은 하지 않기를 다시 촉구합니다. 헌법재판소는 국민의 분노를 직시해야 합니다. 탄핵심판 최후 변론이 끝난 지도 오늘로 36일째입니다. 내란숙의 윤석열이 대한민국 국회와 중앙선관위를 군홧발로 짓밟는 장면을 목격한 국민께서는 지금의 상황을 도저히 납득할 수 없습니다. 헌법재판소에 대한 국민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헌재가 기준 삼아야 할 원칙은 오직 헌법과 법률입니다. 윤석열의 12.3 비상계엄이 파면에 이를 정도로 중대한 헌법 위반, 법률 위반인지 판단하고 그에 따라 합당한 결정을 내리면 됩니다. 다른 고려사항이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됩니다. 헌법 파괴자를 단죄하라는 국민의 신임을 배신한다면 헌법재판소의 존재의 가치도 사라질 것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즉각 내란수괴 윤석열 파면을 선고하십시오.
도둑이 매를 든다더니 국민의힘의 망동이 갈수록 가관입니다. 국민의힘이 어제 민주당 이재명 대표와 초선의원, 방송인 김어준 씨 등 70여 명을 내란 음모 혐의로 고발했다고 합니다. 지나가던 개도 코웃음 칠 일 아닙니까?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 말대로 정부와 헌법기관을 강제로 무력화한 것은 야당이 아니라 군대를 동원해 헌법기관인 국회와 선관위를 무력으로 침탈한 내란 수괴 윤석열입니다. 바로 그 윤석열은 여전히 국민의힘 1호 당원이고 국민의힘 의원들은 12.3 내란 사태 이후 넉 달 내내 내란 수괴를 비호하고 극우 폭도의 폭력을 선동하면서 혼란과 갈등을 부추겨 왔습니다. 심지어 권성동 원내대표는 문형배 재판관, 마은혁 후보 등에 대한 허위사실 인신공격까지 퍼부었습니다. 내란 음모죄, 내란 선동죄 현행범들은 권성동 원내대표를 위시한 국민의힘 의원들이고 정말로 위헌정당 해산 심판을 받아야 될 정당은 국민의힘 아닙니까? 아무 말 대잔치, 내란 비호 망언제조에 힘을 쏟기보다 내란 수괴를 징계하고 조용히 참회하는 게 국민의힘의 미래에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헌재가 어떤 결정을 해도 내란 수괴 윤석열이 돌아올 방법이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우리 국민이 용납하지 않을 것이고 국회와 양심 있는 공직자들이 그런 상황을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신속하게 윤석열을 파면하는 길 외에 다른 선택지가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기 바랍니다. 한편 내란 수괴를 옹호하는 사람들 역시 곧 토사구팽 당할 것이라는 것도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제 얘기가 이해가 안 되면 한동훈, 이준석 케이스를 분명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여러분들의 곧 닥칠 운명이라고 생각합니다. 헌법재판소는 헌법상 책무를 결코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헌정질서를 지키고 민주공화국을 내란으로부터 지켜낼 가장 권위 있는 기관이 바로 헌법재판소입니다. 고통받고 있는 국민을 구해내야 하고 민주공화국을 신속하게 바로 세워야 할 책무가 있습니다. 하루빨리 파면 결정을 하기 바랍니다. 한편 한덕수 총리는 마은혁 재판관을 끝까지 임명하지 않을 것이라면 직무에도 복귀하지 않아야 합니다. 똑같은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취사 선택할 권리가 한덕수에게는 없습니다. 한덕수 총리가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자기 마음대로 취사 선택한다라고 하면 권한 없는 권한대행에 불과하다는 것 분명하게 알려드립니다. 이상입니다.